인터넷이 막 시작되고 삐삐와 휴대폰이 등장하던 시절. 컬러 티비와 만화영화, 라디오 음악이 함께하던 천구백구십 년대. 그때 우리 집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은 구십 년대 우리 집의 풍경을 함께 돌아봅니다. 구십 년대 우리 집 거실에는 브라운관 티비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제는 흑백이 아니라 컬러 티비였죠. 저녁마다 가족들이 모여 앉아 마지막 승부, 모래시계 같은 드라마를 보던 기억, 주말이면 토토로, 슬램덩크 같은 만화 영화에 빠져들던 시간. 비디오 데크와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는 빼놓을 수 없는 필수템이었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스티커가 붙은 공테이프에 드라마와 만화를 녹화하던 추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부엌 풍경도 달라졌습니다. 연탄 대신 가스레인지가 주를 이루었고 전자레인지와 밥솥이 하나둘 보급되기 시작했죠. 저녁이면 식탁에 모여 김치찌개, 제육볶음 같은 반찬을 먹으며 티비 소리를 배경 삼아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컵라면과 스낵 과자 그리고 콜라는 구십 년대 우리 집 간식 타임의 단골 메뉴였습니다. 방 안에는 큰 장롱과 화려한 무늬의 이불이 있었고 책상 위에는 삐삐 카세트 플레이어 그리고 학습지가 놓여 있었습니다. 벽에는 에이치오티, 젝스키스, 핑클 같은 아이돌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책상 서랍 속에는 친구에게 받은 편지와 스티커 사진이 가득했죠. 씨디 플레이어에 음악을 넣고 따라 부르던 그 시절의 노래들, 지금도 가끔 들으면 마음을 울립니다. 학교에서는 하얀색 교복 셔츠와 교복 바지를 입고 친구들과 농구와 축구를 즐겼습니다. 쉬는 시간엔 문방구 앞에서 불량식품을 사 먹고 방과 후엔 오락실에 모여 철권, 더 킹 오브 파이터즈를 하며 웃고 떠들었죠. 집 앞 골목에는 여전히 친구들이 모여 놀았고 스티커 사진과 다마고치, 포켓몬빵은 아이들의 필수템이었습니다. 지금은 너무도 빠르게 변해버린 세상. 하지만 구십 년대 우리 집의 풍경은 여전히 마음속에 남아있습니다. 삐삐가 울리던 그 순간, 만화 영화가 시작되던 토요일 아침, 그리고 가족이 함께 웃던 저녁 식탁. 천구백구십 년대 당신의 집은 어떤 모습이었나요? 댓글로 당신의 추억을 들려주세요.